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금일 이십육 년 이월 사일인데 코스피 원톱 삼성전자가 사상 첫 시총 천조 원을 돌파했다라고 하죠. 자, 국내 기업 역사상 천조 원을 돌파한 것은 삼성전자가 처음이라는 거예요. 자, 왜 이렇게 강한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AI 산업 발전으로 메모리 반도체 수요, 수요가 폭증하면서 삼성전자며 에스케이하이닉스며 실적이 바로 급증을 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됐다. 자, 원전, 전력기기, 반도체, 자, 이런 섹터들이 어떤 섹터들입니까? 지금 현재 에이아이의 인프라를 구성하는 섹터이기 때문에 나스닥 하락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국내 지수가 정말이지 선행 지수처럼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렇게 강한 시장이 이어지다 보니까 코스피 지수도 조금 있으면 정말 오천오백 포인트를 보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코스닥 지수도 천백 포인트를 넘어서 지금 현재 천백오십 포인트 언저리에서 놀고 있죠. 자, 이번 정부 뭐라고 했죠? 어, 삼천 포인트를 보낸다고 공언을 했어요. 고객 예탁금도 최소 천백 조를 넘어섰죠. 정말 강한 시장이 진행되다 보니까 잡으려고 하면 올라가 있고 잡으려고 하면 올라가 있는 종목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대한전선도 무겁다 무겁다 했지만 벌써 이 주가 상승을 이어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오르기 전에 잡는 게 정말 중요한데 대한전선을 두렁이가 바로 이월 일일이었죠. 자, 이월 일일이면 위치가 여기인데, 자, 어떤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만 들어보세요. 기준봉 하나 서었더니 어, 며칠 횡보 이후에 쫙 한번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자, 물론 계속 계속해서 우주까지 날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세력들이 가만 놔두나요? 흔들어 제끼죠. 흔들어 제끼는 와중에도 요 세력들 어, 저점 영역대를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추세 꺾이지 않았죠. 그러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여기서도 위로 아래로 위로 지지반등이 나오면서 금방이라도 이 이만 구천 원대를 들여밟고 올라갈 위치에서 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조정을 준다? 어, 두렁이는 바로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자, 두렁이가 이렇게 대한전선 이만 구천 원 밑으로 조정을 준다? 어, 바로 기회라고 딱 써드렸죠. 자, 이렇게 미리 준비할 수 있었고 그 위치에서 오늘의 고점까지 대한전선 십칠 퍼센트의 상승 추세를 몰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같은 날짜 같은 영상에 두렁이가 이렇게 엘에스일렉트릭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엘에스일렉트릭도 잠깐만 들어보세요. 엘에스일렉트릭입니다. 자, 엘에스일렉트릭이 보시면은 조금 무거워 보일 수 있겠지만 한번 시세를 주면 쫙 한번 쫙 한번 끌어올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왔을 땐 무섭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자, 엘에스일렉트릭도 위치 어디였죠? 바로 여기였습니다. 딱 확인되시죠? 자, 이렇게 보시기 편하게 가격대까지 딱 적어드렸었죠. 이렇게 두렁이가 영상에서 종목 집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참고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근데 두렁이가 요 종목만 찍어드렸을까요? 자, 두렁이가 괜히 무료 공부방을 만든 게 아닙니다. 제룡전기 보세요. 바로 일월 삼십일에 제룡전기 사만 팔천 원의 전력 설비 쪽으로 딱 들여놨었죠. 영상도 찍어드리고 있지만 이런 거 놓치지 마시라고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드린 위치 보세요. 사만 팔천 원에서 오늘의 상승 거의 상한가 수익률을 안겨드렸어요. 자, 이거 왜 올라간다고 설명을 드렸습니까? 자, 제룡전기는 그동안 전력설비 대시세가 났을 때 세력 일 등주였다. 바닥을 세 번 이상 다지면서 이전 사만 원대 매물대를 돌파하고 상승을 기다리는 종목이다. 자, 그리고 보세요. 대한전선과 LS일렉트릭 두렁이가 영상 찍어드렸죠. 이번에는 요 종목들이 주도하더라도 이렇게 패시브 자금이 돌면서 제룡전기 역시나 육만 원까지 갭하락한 거 채우러 갈 상승이 나오기가 좋다. 그러면서 말씀드리기는 가볍게 전력 인프라 대시세를 누릴 때 먹을 제룡전기 다시 한번 먹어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영상 보시고는 자꾸만 놓치시는 분들이 계셔서 두렁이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누구나 아시기 쉽게끔 이렇게 어, 다시 한번 사인을 드리고 있어요. 일상생활에 바빠서 놓치시는 분들, 까먹고 놓치시는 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두렁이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자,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딱 전달해 드릴 건데, 그 링크 누르시고 오시면은 이, 삼 초 만에 공부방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장중에 나는 자꾸만 놓친다, 실시간 매수 타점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만 꼭 들어와 계세요. 자, 그리고 두렁이는 링크만 딱 전달해드리고 절대로 불법적인 전화나 문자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칭은 항상 주의하시고 그런 애들이 있으면 꼭 신고해주세요. 자, 오늘은 두렁이가 전력기기, 전력설비 아직 못 간 종목 세 종목 압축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적어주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감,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로 한국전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전 관련해서도 같이 보실 수 있는 종목이죠. 자, 우선 차트 흐름을 보시면 이십육 년 일월부터 쫙 한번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았는데 요 이십일선에서 반등 방향을 틀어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서 수급을 보시더라도 외국인 기관 양매수 들어와주면서 방향을 틀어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방향 틀어주는 건 개인이 할 수 없죠. 딱 세력이 요 위치에서 방향 전환을 해줬다라는 건 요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소화 이후에 어, 치고 올라갈 만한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까지 올려줬다라는 거예요. 자, 한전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국내 전력 공급의 독점적인 지위를 가진 핵심 공기업이죠. 자, 그리고 원자력, 화력 자회사를 통해서 발전하고 송배전망을 운영. 자, 추가로 해상풍력, 신재생에너지 투자를 통해서 기업가치 제고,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리더 도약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부분. 자, 최근에 원전 관련 이슈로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슈가 부각될 수 있는 부분이 뭐겠어요? 해외 원전 수출, 미국 시장 진출. 자, 이런 부분들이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보셔야 돼요. 두렁이가 최근에 반도체, 전고체, 전력 설비 계속해서 영상 찍어드렸죠. 왜 그렇겠습니까? 전 세계는 지금 현재 에이아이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총성 없는 전쟁 중이라는 거예요. 여러 번 공부방에서 말씀드렸듯이 반도체와 전력은 에이아이로 가는 연결고리이기 때문입니다. 요거 꽉 딱 강조를 해드렸잖아요. 두렁이가 대한전선, LS일렉트릭 준비를 시켜드렸던 것처럼 한국전력 보세요. 이 위치가 났습니까? 여기가 났습니까? 자, 이렇게 분봉상에서 보시더라도 한 차례 들어올렸다 눌렀어요.
하지만 이 추세는 꺾이지 않았죠. 그러면서 방향 틀어주면서 지금 현재 이 육만 이천구백 원, 육만 삼천 원대에 딱 머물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 가격대 밑으로 일 차로라도 확보를 해 두셔야 돼요. 자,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한국전력 일 차 육만 삼천 원. 자, 차트 일봉상 위치를 정리해 드리면 요 육만 이천구백 원에 체결이 되시겠죠. 자, 만약에 영상을 봤는데 육만 삼천 원 위로 올라가 있다 그러면 어, 잡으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우리는 이 차 잡는 자리 요 오만 팔천 원 어디에요? 쫙 들어올렸다가 어, 조정받은 이후에 이십일선 지지 반등, 지지 반등 나왔던 자리가 요 오만 팔천 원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이 차 확실히 지지 여부를 어, 보고 들어가는 자리 이 오만 팔천 원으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공략을 잘 해보세요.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미리 선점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 잠깐 한화 시스템도 한번 보세요. 최근의 흐름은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십오 년 상승폭도 어마어마했죠. 요 전에부터. 자, 근데 기간 조정이 꽤나, 어, 꽤나 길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물론 요 앞에 매물대, 매물대 소화 이후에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였는데 여기서 못 가고 그냥 개인들의 투자 심리를 박살내 버렸죠. 자, 근데 보세요. 이 저점 영역대를 쭉 이어보면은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세력들이 방향을 딱 틀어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는 어떻게 됐죠? 바로, 바로 치고 올라갔어요. 근데 이 상승 추세를 지금까지 최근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보세요. 이러한 영역들, 이러한 영역들이 지금 와서 보니까 정말 좋은 매수 타점이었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 왜 미리 잡아놔야 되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한화 시스템을 두렁이가 바로 일월 이십일이었죠. 자, 보세요. 일월 이십일의 위치면은 바로 여기였습니다. 이때 변동성도 어마어마했었죠. 저가 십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다시 말아올리고. 근데 보세요. 이 상승 추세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옆으로 횡보 기더니 쭉 들어 올렸다라는 겁니다. 요때 두렁이가 말씀드렸죠. 자, 근데 더 중요한 건 한화 시스템 이 날짜 언제예요? 일월 육일에도 두렁이가 말씀드렸던 위치가 일월 육일 바로 음, 여기입니다. 여기였어요. 일월 육일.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상한가 잡아드렸죠. 상한가 이상의 수익을 잡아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려서 상한가 이상의 수익을 잡아드린 겁니다. 자, 차트의 위치를 보세요. 이 저점 영역대에서 스물스물 가격대 끌어올리면서 앞에 있는 이 매물대 빼꼼 빼꼼 자꾸만 자꾸만 튀어 오르려고 하는 그러한 타점에 정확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최근에도 이 상승 추세 이어가는 가운데 이 저점 영역대 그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 수렴하는 구간 보세요. 수렴하는 구간 튀어 올랐지 않습니까? 자, 한화 시스템 따블이 나왔습니다. 따블이. 물론 영상도 찍어드리지만 분명히 또 놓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두렁이가 또 공부방에 이렇게 일월 구일에 한화 시스템을 방산 관련, 우주항공 관련 놓치시지 말라고 이렇게 적어드렸지 않겠습니까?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삼만 팔백삼십오 분께서 계시죠. 자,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시장은 이십오 년부터 지금까지도 정말 불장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놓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자, 그래서 두렁이가 놓치시지 말라고 어, 이렇게 이렇게 적어드리고 있으니까 시장의 주도주를 실시간으로 같이 좀 공략하실 분들은 자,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시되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장중에 놓치는 종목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 됩니다. 자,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클릭해서 들어와 계시고 이렇게 매수 신호 드릴 때 그때 매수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두 번째로 보실 종목은 가온전선입니다. 자, 가온전선도 보시면은 차트를 딱 만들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거래량 유입되면서 한번 쫙 들어 올렸는데 들어 올렸던 만큼 빼버렸죠. 하지만 이 저점 영역대는 깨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서도 방향 전환을 했는데 여기 뭡니까? 앞에 매물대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 못 가고 한번 또 개미들 털어먹었죠. 역시나 이 저점 영역대 깨지 않고 마찬가지 여기서도 한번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또 눌렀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증언이 어, 개인들을 털어먹고 있어요. 물론 이 저점 영역대 여전히 깨지 않았죠. 그리고 여기서 또 방향 틀어주면서 오늘 이십일선 위에까지 딱 올려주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위치에서 추가적인 상승 이후에 이 구만 오천 원대 매물 어, 줄여밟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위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만 이백 원대 한번 일 차적으로 잡아볼 만한 자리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가온전선은 엘에스전선의 자회사죠. 자, 전력 통신 케이블을 생산하는 국내 대표 전선 제조업체고, 자, 특징 발전소, 도로, 항만, 자, 이러한 인프라용 전선 공급, 그리고 해저 케이블, 철도 차량 케이블 기술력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전력기기 상승 나오는 요 추세에 동반 상승을 보일 수 있고, 자, 북미 시장 확대에 따른 전력 인프라 교체, 신재생 에너지 프로젝트양 수출 증가, 이러한 상승 모멘텀이 있는데 아직 주가에 반영은 되지 않았다 이겁니다. 요 멈춰진 위치 어디예요? 상승 매물 테스트 빼꼼 빼꼼 한번 들어 올렸다가 지지 반등 무너졌는데 어, 빠르게 반등시켰던 자리가 이 구만 이백 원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일 차 확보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온전선 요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일 차 구만 이백 원 차트 일봉상 위치 정리해 드리면은 자, 구만 이백 원 밑으로 일 차 확보를 해 두시고 이 차 잡는 자리 요 팔만 천오백 원 쭉 들어 올렸다가 지지 반등, 어, 무너졌는데 빠르게 반등, 지지 반등 나왔던 요 자리. 자, 근데 최근에 또 조정 주면서 자꾸만 자꾸만 살려주는 이 위치가 팔만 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자, 세력들이 웬만해서는 요 자리는 지키고 싶어 한다. 자, 그렇게 판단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 자리 확실히 지지 여부를 보고 이 차 들어가는 자리로 체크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일진전기 와서 보시면은 얘도 어때요? 이십오 년 쫙 한번 끌어올렸다가 어, 조정을 거쳤는데 많이 빼지도 않았죠. 그리고 여기서 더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저점을 높여가면서 여기 어디예요? 매물 소화 이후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죠. 그런데 무너뜨리지 않고 옆으로 횡보 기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요 매물대 소화 해결해내는 자리에서 한번 지수 밀리니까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금 지금 상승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결과적으로는 보세요. 이 상승 추세 꺾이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타점 놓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렁이가 일진전기도 이월 일일이었죠. 어, 주말이었는데, 자, 이월 이일 바로 매도 사이드카 걸리면서 쭉 빠졌죠. 근데 보세요. 전략이 이래서 중요합니다. 육만 육천구백 원에 일 차, 육만 오백 원 확실히 지지하면 이 차. 자, 이 위치 아니겠어요? 여기서 여기서 그럼 뭐예요? 요거 그냥 수익입니다. 가볍게 수익 포트폴리오 계좌로 가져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일진전기 시가 부근이 평단 정도 되니까 자, 구 퍼센트 정도 나온 거죠. 자, 구 퍼센트 정도면은 결코 어, 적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요즘 뭐만 잡았다 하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을 너무 많이 보셔서 그러는데, 자, 이거 결코 작은 수익률이 아니에요. 자, 근데 이렇게 이렇게 모아가면은 내 계좌는 꾸준히 우상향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진전기는 보세요. 두렁이가 이월 어, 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에, 이월이란다. 시월 이십사일에 그때도 영상 딱 찍어드렸잖아요. 자, 시월 이십사일에 위치 보세요. 여기가 어, 시월 이십사일의 위치인데 이제 딱 감이 오시죠? 저점 영역대에서 세력들이 방향을 딱 틀어주면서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소화하는 이러한 수렴하는 구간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였는데 한번 굴파했다가 이렇게 들어올렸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 이 추세 굉장히 강했죠? 이 위치에서 고점 영역대까지 보세요. 삼십팔 퍼센트나 그때 올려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렁이가 이월 일일에도 요 위치, 요 위치 여기서 영상을 찍어 드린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다시 가온전선으로 와서 보시면은 요 위치 저기 위에 올라간 것보다 지금 현재 저점 영역대 다지고 거의 V자 반등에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위치까지 올라와졌다는 겁니다. 자, 가온전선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서 공략을 한번 잘 해보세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들, 뭐 일진전기며 두렁이가 삼십 일에 잡아드렸던 제룡전기며 오늘 추가로 급등이 나오고 있는 한전산업이며, 자, 얘네들 보시면은 추세 올려주는 과정에 이렇게 눌렀다가도 다시 살려주죠. 자, 이게 뭐겠어요? 개미들 요런 데서 따라 붙기 때문에 세력들이 음봉 세네 개만 떨궈도 다 떨어져 나가는 걸 알기 때문에 개인들의 심리를 잘 이용해서 어, 다 털어먹고 그제서야 또 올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제적으로 잡아놓고 눌러주는 자리에 전략적으로 대응해서 올라가면은 차익 실현 이후에 뭐예요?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거죠. 자, 근데 아무 종목이나 다 오르는 건 아니죠. 미래에셋증권 왜 오릅니까? 스페이스X 투자를 했죠. 그리고 최근엔 어떻습니까? 증권 예탁금만 백십 조가 넘어가는 상황에서 증권주들 또 이슈가 부각돼서 상승 몰아가잖아요. 자, 두렁이가 한 영상에서는 모든 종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공부방에 오시면 두렁이가 미래에셋증권도 어떻게 말씀을 드렸습니까? 전고점을 뚫고 나가면서 폭등을 한다. 참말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보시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미래에셋증권 십이월 십팔일의 위치 어디예요? 자, 위치가 여기였습니다. 완전히 바닥이었어요. 여기 이십일선 딱 위에 올려줄 때. 자, 공부방 오시면 정말이지 요런 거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두렁이가 공부방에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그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까지 올라와 있는지 오셔서 꼼꼼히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 좋다, 내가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좋습니다. 두렁이 공부방에 오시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보이실 건데 이거 그냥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적어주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떤 말을 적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폭등 두 글자라도 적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자, 댓글창에 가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핸드폰에서 이거 눌러보시면은 자동으로 이 번이 되어 있으실 건데 어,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누르시면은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거 누르시면은 이, 삼 초 만에 공부방 입장이 되시니까 장중에 실시간 매수 타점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만 들어와 계세요. 더 편리하게 오실 수 있도록 두렁이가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자, 가끔 보면 이런 거 두렁이 자랑한다 하시겠지만 두렁이가 정말 자신 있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월달 거래일도 얼마 안 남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어요. 잡아갈 만한 종목들 진짜 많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만 꼭 적어주세요. 자, 세 번째로 보실 종목은 한전 케이피에스입니다. 자, 한전 케이피에스는 한국전력 자회사죠. 자, 마찬가지로 원전 같이 보실 수 있는 종목이고 원자력, 화력 등의 정비 그리고 송변전 설비 유지 보수를 전문으로 높은 기술력과 안정적인 시장 지위를 바탕으로 우수한 수익성 그리고 재무 건전성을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천삼십 년까지 신성장 사업을 비중 확대하려는 중장기 전략을 지금 현재 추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한국전력이 오십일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자회사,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국내 발전 정비 시장의 독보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한전 케이피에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들어올리면은 정말 무섭게 치고 들어올리는 종목이에요. 어, 물론 이십오 년 쭉 들어올렸다가 조정 구간이 굉장히 길었죠. 자, 마찬가지로 이 저점 영역대를 깨지 않고 최근에 들어올릴 때 요 매물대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을 계속 보이더니 한번 딱 치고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조정 이후에 마찬가지 요 이십일 선에서 깨지 않고 육십일 선 달랑 말랑 했는데 예, 여기서 바로 방향을 틀어줬죠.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갭을 띄운 다음에 뭐 아래 위로 꼬리를 달아줬지만 이 위치 어디예요? 추가적인 상승, 이 육만 원대 매물 돌파, 그리고 추세 몰아갈 수 있는 요런 자리. 자, 분봉에서도 보시면 요 저점 영역대에 쭉 들어올리고 있죠. 어, 요거 순간 치고 올라간 파동이기 때문에 제외를 한다 치면 이렇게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수렴하는 구간에서 한번 치고 올라갈 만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자, 한전 케이피에스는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일 차 오만 팔천이백 원에 확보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일봉상 위치 정리해 드리면요. 지금 두렁이가 드린 단가보다 지금 이백 원 낮아졌는데 뭐 요 밑으로 어, 오만 팔천이백 원 밑으로. 자, 그리고 이 차 잡는 자리 오만 사천칠백 원, 여기를 이 차 확실히 지지 여부 보고 들어가는 자리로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전 케이피에스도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어, 공략을 잘 해보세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동성이 꽤 나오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 구간에서는 반드시 일부 챙기시는 전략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잠깐 고영을 보시면은 얘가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를 보이면서 오늘 드디어 어, 이렇게 장대 양봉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고영을 두렁이가 언제부터 준비를 시켜드렸을까요? 바로 일월 이십육일이었어요. 자, 이렇게 차트의 위치를 보시더라도 그때 당시에 이렇게 V자 반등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자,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라고 느껴지시죠?
근데 얘가 자, 십이월 이십육일이면은 요날이죠. 요날 음, 상승 파동이 나오긴 했는데 앞에 있는 매물 돌파 이후에 바로 치고 올라갈 줄 알았더니 스물스물 올라가면서 조정 주면서 자, 오늘에서야 이렇게 올라가고 있네요. 자, 근데 보세요. 이 상승 추세 무너지지 않았죠. 자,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자, 두렁이가 한화 시스템 일월 이십일에 찍어드렸는데 일월 이십육일에도 한화 시스템을 이 위치에서 또 말씀을 드렸었네요. 자, 얼마나 두렁이가 수익을 내드리고 싶었으면 여기서도 말씀드리고 여기서도 말씀드리고 이 밑에서도 말씀을 드렸겠습니까? 자, 이렇게 영상에서도 어, 찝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다시 한전 케이피에스로 와서 보시면 우리가 치고 올라가서 이 위에 있을 때 노리는 것보다 지금 요 자리 음, 전략적으로 해볼 수 있을 만한 위치이기 때문에 공략을 한번 잘 해보세요. 자, 실시간 매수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두렁이가 제룡전기 이렇게 적어드렸던 것처럼 공부방 오시면은 매수 신호 드릴 때 어, 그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렁이는 링크만 딱 전달해 드리고 절대로 불법적인 전화나 문자를 드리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칭 항상 주의하시고 그런 애들 꼭 신고해주세요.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전력이었고요. 두 번째 가온전선, 세 번째 한전 케이피에스입니다. 자, 시장이 정말 강하다 하더라도 업종별로, 테마별로, 섹터별로 자금이 이동을 한다는 거 다들 느끼셨을 거예요. 자, 그 얘기는 뭐겠습니까? 어느 한쪽 테마만 내가 갖고 있다 하면은, 한쪽 업종만 갖고 있다 하면은 자금이 빠져나가서 다른 쪽으로 돌고 있을 때 아무것도 못하는, 말 그대로 포모가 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두렁이가 항상 영상마다 남겨드린 말씀 뭐죠? 오를 만한 기업들을 어, 싹 다 내 계좌에 넣어 놓겠다는 생각으로 분산해서 쭉 깔아 놓으시겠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세요. 자, 하시다 보면은 이것이 바로 내 계좌를 우상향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무엇보다 종목 선정이 중요한 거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